안녕하세요. 안녕. 이 친구가 꼬미인가요?
맞아요. 꼬미. 꼬미 조용.
안녕.
꼬미.
아, 먹을 거 다 먹으면서.
좀 낯설어 하긴 하는데 또 금방 적응을 해서 아마 좀 있으면은.
네.
네, 아기 때는 안 그랬는데 얘가 좀 크면서부터는 조금 낯설어 하더라고요. 다행히 입질은 없어서
아.
아마 조금 더 하시면.
음, 먹어, 먹어.
네. 그렇지. 손. 그렇지.
할 건 다.
엎드려. <laughs> 엎드려. 그렇지. 잘했어. 진정해. 그렇지. 진정해.
꼬미랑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이제 거의 일 년 다 됐어요. 저희가 유기견 봉사를 계속 하고 있었는데 어떤 할아버지 분께서 그 수로 같은 데에서 버려진 새끼 강아지를 발견해가지고 보호소로 데리고 온 상황이었어요. 보통 혼자 발견되는 경우는 없는데 이렇게 새끼 혼자 버려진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의도적으로 누군가 좀 버리고 간 상황인 게 아닐까 싶어갖고 이 아이가 그때 너무 어린 상태라 혼자 두기 안타까워가지고 그날 바로 데리고 오게 된 것 같아요.
빵.
꼬미가 그때 구조될 때부터 눈이 안 좋았는데 이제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조금 좋아지는 상태였거든요. 갑자기 눈이 조금 악화가 돼가지고 통증이 좀 수반될 거다 이렇게 말을 하셔가지고 적출을 하고 저희는 이제 윙크하고 있다 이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.
음. <laughs> 어릴 때부터 아플 때가 많다 보니까 뭐 지금도 사실 꼬리가 조금 상태가 지금 치료 중이어서 많이 이제 좋아진 상태예요. 아쉬운 게 꼬미가 원래 이렇게까지 사람들을 막 경계하진 않았는데 병원 진료받고 그다음에 꼬리 진료받고 그러면서 조금 더 경계심이 좀 심해지긴 했어요.
음, 아프면서 좀 예민해져서.
맞아요. 그래서 조금 이제 시간을 두고 친해지면은 또 엄청 좋아해요. 어... 사실 불편한 거는 없고 좀 피부가 약해서 상처 같은 게 많기는 해요. 근데 뭐 눈이 안 보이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고 오히려 막 엄청 먼 거리에서 저를 보더라도 이제 쉽게 알아보고.
꼬미야, 꼬미야.
근데 원래 좀 말이 많아요.
아, 그래? 원래 수다쟁이.
네. 네.
<laughs>
그리고 목소리도 되게 다양하고 사람처럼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낄 정도로 좀 자기 표현이 되게 강한 애예요. 이렇게 뭘 물어도 항상 말이 많아요. 손, 손, 손.
진짜 말이 많은 스타일이네.
네.
저희가 장난감 좀 가져왔거든요.
아, 진짜요? 장난감을 엄청 좋아해서
꼬미야.
또 밧줄이면 또 아직 겁은 <laughs> 겁은 나가지고 <laughs> 겁이 엄청 많아요. 근데 호기심이 또 많아가지고
꼬미 거야? <laughs> 어.
엄청 마음에 드나 봐요. <laughs>
다행이네.
벌써 눈치를 챘네.
꼬미야.
그 특이하게 약간 이렇게 걸쳐 있는 걸 좋아해요, 얘가.
음.
겁은 많은데 또 호기심이. <laughs> 사실 예전에 이런 걸 쓴 적이 있는데 그때는 그게 망가져 버려가지고.
네. 오.
그렇지.
오.
예전에 아기 때는 이렇게 물질을 못했는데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또 자기 괴롭히지 말라, 건들지 말라.
이렇게 뭔가 자기 표현이 <laughs> 아, 입양을 하게 된다면은 활발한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, 그런 분들한테 좀 더 매력적인 아이일 것 같아요.
음.
임보는 처음이고 어릴 때부터 강아지는 되게 좋아했어요. 강아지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관련된 좀 여러 가지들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다가 전역을 하고 유기견 봉사를 시작하게 됐어요. 좀 더 이제 관심을 기울이다 보니까 제가 좀 팀을 이제 만들게 됐고, 뭐 물 같은 것도 저희가 좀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같이 나가시면 되고, 봉사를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들을 많이 좀 이제 만들게 된 것 같아요. 또 인형도 막 던져달라고. 그래.
여보세요?
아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